냉장고는 어디 있어요?
냉장고 밑에 냉장고에 뭐 넣으실 거 있으세요?
아, 이거 많은데.
되게 많아요? 우리 냉장고 지금 꽉 찼는데 이거 어떡하지? 한번 어떤 거요?
이거는 김치, 그거 된장, 고추장, 이거는 마늘 갈아온 거.
네. 아, 마늘 갈아온 거?
이제 해 먹으려고.
좋네요.
커피도 끓여 먹으려고. 아, 이거
커피는 제가 맛있게 끓여드릴게요.
아, 이 가져왔는데 또 넣어놔야 되겠네.
네, 커피 머신으로. 이것도 사용하셔도 되고.
성익이 아빠 이것도 좀 열어보세요.
뭐야, 그거 또 있나?
고춧가루 같은 것도 다 우리 집에서.
아유, 짐을 참 많이 가져오셨네.
<laughs>
여기 넣었다, 이거, 그거는.
<laughs>
기름, 참기름, 커피 갈은 거, 뭐 참깨 볶은 거, 뭐 이거 버섯, 표고버섯 갈은 거. <laughs>
아유, 이 무거운 짐을 다 들고 오셔가지고 어떡해.
이거는 그 누룩 가루.
아, 그게 누룩가루구나.
응, 응. 누룩 가루.
그거는 뭐 냉장고에 넣어놔야 되나요?
안 넣어도 돼.
아,
또
응?
<laughs> 음식을 참 많이 싸오셨어.
어?
일단
많이 싸우셨다고? 아, 진짜?
아이고 뭐 이거
원래 여기 원래 어디 놀러 가시면은 다 해 드신대.
아, 그렇구나.
응.
친정엄마가 가져왔다 생각하고 먹으면 돼.
아, 좋죠.
응.
어머니가
이게 다
와서
가져오신.
뭐예요?
구경해봐. 이거는 행주, 이거는 원두커피, 이거는 표고버섯 갈은 거.
우와. 응. 이거 국 끓일 때 그럴 때 되는 건가?
예, 예, 된장 지지고 하는데 넣고, 여기는 이거는 메리치 갈은 거.
천연 조미료구나.
응, 응.
이거는
누룩.
누룩?
응, 내가 담으려고.
누룩? 누룩으로 뭐 하는 거지? 식혜?
막걸리 담그려고 그러지.
막걸리!
그럼.
맛있겠다.
그래서 내가 이걸 오늘 담아야 돼서 가서 쌀 사러 가려고.
쌀? 흰쌀 있는데, 사다 놓은 거. 흰쌀로 하는 게 아니야?
찹쌀. 찹쌀 있으면 더 좋은데.
현미 찹쌀은 있는데. 그 현미랑 현미 찹쌀 섞어 놓은 건 있어.
그럼 섞어놓은 걸로 할까 그냥?
그냥, 응.
괜히 또 뭐 갔다 왔다 하니.
우리끼리 해먹는 거니까. 그래, 힘들어, 힘들어.
요거는 행주.
이거 통에 넣어야 되겠다.
통에 넣고.
응.
마늘도 내가 한 통 갈아왔어.
아, 진짜?
예. 그것도 먹고 뭐 막 먹으면 돼.
와. <laughs> 우리 엄마도 이렇게 안 갖다 주는데.
<laughs>
<laughs>
다채로운 즐거움 JTBC.